지난주 추석 연휴에 쉬지 않고 평소대로 편의점 일을 했다. 추석 연휴라 안 바쁠 줄 알았는데 내 예상과 달리 평소보다 더 바빴다. 일이 바쁘니 외로울 겨를도 없었다. 오히려 혼자 집에 있었으면 외로울 뻔했다. 명절 새로 가족들과 만나지 않는 이상 집에 있는 것보다 일하는 게 낫다. 일상이 무덤덤하다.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생활 패턴이 익숙해졌나 보다. 추석이란 이벤트도 평상시와 다를 바 없었다. 예전에는 출퇴근 시간이 스트레스였다면 요즘은 밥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일하면서 밥을 제때 먹은 지가 오래돼서 퇴근하고 즐기는 자유시간만큼은 밥 먹을 때 누구의 간섭도 받고 싶지 않다. 혼자 먹고 싶은 거 먹으러 다니고 일 끝나고 눈치 안 보고 먹는 게 중요해졌다. 밥을 먹을 때도 맛을 음미하고 천천히 꼭꼭 씹는 식습관도 중요하다는 걸 조금씩 인지하고 있다.
잘 먹겠습니다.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몸이 점점 망가지고 있다는 걸 일하다가 몸에 신호가 온다. 오래 서 있으면 체중을 실은 무릎도 아프고 이젠 조금만 먹어도 앉았을 때 툭 튀어나온 뱃살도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다.
삼겹살 카레
지속적으로 이런 패턴으로 살고 있으니 환경을 바꾸지 않는 이상 변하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다. 오랜만에 강남역을 갔다. 교보문고에 나온 신간책도 구경할 겸 자유시간을 가졌다. 상경하고 논현동 고시원에 살았을 때 아는 동생이 알려준 강남 교보문고를 지금도 잘 다니고 있다. 십 년이 넘은 강남 교보문고는 코로나 이후로 치웠던 커다란 테이블을 다시 공간을 만들어 사람들이 앉아서 책을 편하게 읽을 수 있게끔 마련했다. 지하 이 층에는 하트레스 문구 공간에 들러 좋아하는 펜 구경도 하고 써봤다. 문구를 워낙 좋아해서 집에 가면 펜이나 노트가 많다는 걸 알아서 요즘은 잘 사지 않았다. 새로 나온 펜이 지워진다고 해서 써봤는데 진짜 볼펜이 지워진다. 월급도 탔고 기분도 내려고 펜 하나를 구입했다. 일일이 펜 굵기를 따져보고 펜이 끊기지 않은지 밑줄을 쭉 그어보기도 하고 쓰고 나서 펜이 번지나 체크도 했다. 강남 교보문고를 나오니 밤이 되었다. 집에 가기 전에 강남역에 넷플릭스 수리남 팝업 스토어 형식으로 홍보 이벤트를 하고 있었다. 난 수리남을 보기 위해 넷플릭스를 가입했고 다 본 다음 한 달 만에 넷플릭스를 해지했다. 성우님은 내가 잡으려고 하면 사라지는구나. 지난번에 홈플러스에서 산 갈매기 양념구이. 사고 나서 냉동실에 있는 줄 깜빡했다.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는 많은 양의 포장 음식을 사기가 부담스럽다. 주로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포장된 제품의 고기를 고른다. 갈매기살은 고깃집에서 구워서 먹어봤는데 양념 갈매기살은 처음이라 맛이 궁금했다.
갈매기살 양념구이 잘 먹겠습니다. 뿅! 음. 어우, 부드러워. 달달하니. 어우, 부드러워. 음, 괜찮은데? 음. 음, 맛있다. 음. 고기가 부드럽고 달달하니 밥 반찬에 괜찮았다. 마늘은 쌈채소 사다 남은 걸 같이 구워 먹었다. 허술해 보이는 집밥이지만 소소한 밥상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이 귀해졌다. 남들이 봤을 때 별거 아닌 밥상이 내겐 너무 소중하다. 밥 먹기 전에 늘 하는 말. 잘 먹겠습니다. 귀중한 한 끼를 먹게 해준 시간이 감사하다. 지난달에 운전면허 적성검사 갱신 안내문을 문자로 고지받았다. 올해 건강검진 받았을 때 시력이 왼쪽이 영 점 사로 나와서 인터넷으로는 적성검사 갱신이 되지 않았다. 시월 이후에 면허시험장 방문 고객이 많아 혼잡하다고 해서 서둘러 집에서 가까운 도봉구 면허시험장을 방문했다. 어, 일 끝나고 도봉 면허 시험장에 왔습니다. 맨날 지나가다가 봤는데 오늘 처음으로 가네요. 한가합니다. 일 끝나고 오후 다섯 시쯤 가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먼저 접수표를 작성하고 지하로 내려가 신체검사실에 갔다. 적성검사 육천 원을 내고 다시 시력검사를 했다. 제가 지난번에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왼쪽이 영 점 사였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이거 접수해가지고 갱신이 가능한데 제가 일종 보통이어가지고 영 점 사가 넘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다시 갱신 받으러 시험장에 왔는데 다행히 영 점 칠 나왔습니다. 왼쪽이. 아, 뿅! 언제 기다리니? 언제 기다리니? 면허 발급 번호표 뽑는 사람까지는 오후 여섯 시가 지나도 다 받아준다. 운전면허 잘 안 갖고 다녀서 모바일 운전면허증도 같이 신청해서 발급받았다. 사람이 엄청 많아서 대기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일처리가 빨라 순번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기다리지 않았다. 십 년마다 운전면허 갱신하는데 내가 면허를 스무 살에 땄나? 기억도 가물가물하다. 이제 다음 십 년인 쉰 살에도 면허 재발급하러 오겠지. 그때까지 살아있어야 한다. 여유가 되면 차도 하나 사서 이곳저곳을 누벼보고 싶다.
잘 샀나, 황영이.
우리 벨라 오토바이도 칠 년 가까이 오래 타고 있다.
박카스가 디카페인이 나왔다. 카페인 먹으려고 박카스를 먹는 건데 신기하다. 춘식이도 출세했네. 지에스 이십오에 나오고. 출근하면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마시는 헤이즐넛 아이스커피. 주말은 어김없이 편의점 두 군데에서 일한다. 얼마 전에 저희 매장이 주말 야간 아르바이트를 구했는데 어, 또 우연찮게 그 주말 야간 아르바이트생분이 제 구독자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헤이즐넛 아이스 커피를 계산을 해주고 하셔가지고 마시고 하시라고. 어쩜 이렇게 세심해. 어쩜 이렇게 세심해. 감사합니다. 아우, 감동 먹었네. 아침부터 저랑 교대하면서 감동 먹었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뿅! 여름도 지나가고 가을이 오면 손님이 줄어들어 수월할 줄 알았다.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고 오산이었다. 이틀 연속 편의점 오후 시간대는 손님이 끊이질 않았다. 손님은 음료와 맥주, 얼음컵 등 바구니에 잔뜩 담아 가져왔다. 하루 매출의 절반 이상을 내가 근무하는 시간대에 팔았다. 같이 일하는 근무자랑 동일한 시급을 받으면서 내 시간대만 유독 바쁘니 사람인지라 화가 많이 났다. 남과 비교하면 나만 손해인 걸 알면서도 그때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일하면서 힘들었다. 내가 주말 월급 오십만 원 받으면서 이렇게 일을 해야 하나? 그 오십만 원 포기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돈 벌려고 주말에 이렇게까지 무리하면서 일을 해야 하나? 별의별 생각이 들면서 현타가 세게 왔다. 일할 때 요령도 필요만 한데 성격이 그러지 못한다. 손님은 계속 들어오고 물건도 금방 많이 나와서 수시로 워크인에 들어가 물건을 채워준다. 워크인에 있으면 또 손님이 들어와 음료를 우르르 사가면 또 계산하고 워크인에 들어가 물건을 마저 채우는 일을 반복한다. 가끔은 너무 힘들어서 종소리가 울려도 바로 안 나가고 손님이 물건 고를 때까지 워크인에 있는 경우도 있다. 지난주에 이어 주말 연속 유독 내 시간대만 너무 바쁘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집에 가면 밤 열한 시가 넘고 그때 비로소 제대로 된 밥 먹고 씻고 잠드니 몸이 망가질만 하다. 일을 그만두면 지금 이런 마음도 안 생기는데 모든 게 일을 못 그만두는 내 탓이다. 아, 뭐라 한 세 박스는 파는 것 같네.
사람들이 보통 아이스커피를 사가면 빨대를 가져가는데 이건 안 가져가요. 친환경 빨대인데 안 가져가요. 왜냐하면 이게 꺾인 빨대인 줄 알고 이걸 가져가시는데 보통 꺾이지 않았습니다. 저희 매장에. 아무거나 <laughs> 가져가십시오. 아, 뿅! 제가 좋아하는 김밥이 폐기가 나왔는데 지금 시각은 오후 여덟 시 반 정도 됐고요. 아직 저녁을 아까 그 꼬마 만둣국 먹고 약간 허하긴 한데 이걸 먹으면, 이걸 먹으면서 손님을 받으면 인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막 이거 씹지도 못하고 거의 삼키고 막 흡입하고 막 그래가지고 이거는 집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나마 이 한 줄 김밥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 김밥이거든요. 매콤하면서도 어묵이 들어있어서 괜찮아요. 가격도 뭐 이천 원이고 가성비도 괜찮고 지에스 이십오 오시면 한번 아, 좀 매콤한 거 땡긴다 하면 매콤 어묵 듬뿍 김밥을 아, 드셔보세요. 아, 뿅! 어서오세요. 쿠팡에서 맛있는 녀석들 제주 흑돼지 두루치기를 구매했습니다. 오늘 아침은 이걸 먹을 거예요. 오늘은 내 맘대로 해도 되는 날이다. 지난주 열심히 일한 시간에 대한 보상이 있는 하루다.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쉬는 날인데 <clears throat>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늦잠을 또 잤습니다. 아, 대충 먹어. 오늘은 대충 먹어. 그리고 천천히 고기를 음미하면서 먹어야 돼. 급하게 먹지 마. 오늘은 쉬는 날인데 제가 이 삼 단 패브릭 수납장을, 어, 자취하면서 처음 샀나? 조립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수납장을 산 이유가 좀 옷 같은 거 자주 입는 옷 같은 거를 좀 바로바로 꺼내기 쉽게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수건이나 이런 거를 다 넣는데 이게 막 무너지더라고요. 자꾸 막 얘가 막 입을 벌리고 있어 막. 그래가지고 아 막 꼴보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계속 삼 단 수납장을 사야 되나 아니면 전자레인지가 위에 있으니까 전자레인지 다이를 사야 하나 막 계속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밥솥도 여기 위에 있고 막 커피포트도 여기 위에 있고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집 꾸미기를 좀 해보라고 하는데 아 집 꾸미기보다는 짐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쿠팡에서 삼 단 수납장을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 바로 문 옆에 있는데 <laughs> 이거부터 먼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도 막 맨날 제가 신문을 읽으니까 신문지도 쌓여있고, 저기 마카롱 밥솥도 저기 막 숨어있고, 쌀도 막 여기 옆에 두고 있고, 저 박스는 또 크리스마스 트리 거기 박스거든요. 막 이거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여기가. 파손된 부분이 없는 중인데. 음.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네. 괜찮아. 어, 여기다 옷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 자, 쿠팡에서 삼 단 공간 박스를 시켰거든요. 이게 삼 단짜리인데, 어, 제가 이거 크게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이거 뒤집었거든요. 이거를 원래 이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인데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밥솥이 들어가게끔, 그리고 김치통, 뭐 신문지, 그리고 세제 이런 거, 쌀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좀 공간 활용을 했습니다. 이- 여기에 딱 맞는, 여기가 신발장이거든요. 여기 딱 맞는 크기를 제가 계속 찾아보고 오늘의 집, 뭐 찌끄레기, 뭐 쿠팡 찾아보는데 정말 원룸에서 여기 정리정돈 하기가 되게 힘든데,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튼튼해요. 뒤집었는데 이게 뭐 찌그러지거나 그러지도 않고, 아, 너무 아, 괜찮네요. 아, 잘 산 것 같아 이거는. 그리고 삼 단 수납장은 좀 지난번 거보다 좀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낮아가지고 좀 허리를 숙여야 되지만 그래도 뭐 괜찮아요. 전자레인지도 위에 올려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뭐 좀 약간 공간이 좀 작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벌어지진 않으니까 플라스틱이. 그리고 가볍고, 물론 뭐 내구성은 플라스틱이라 좋지 않지만 어, 오래 쓸까 말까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기다가 여전히 정리정돈을 안 하니까 삐져나오네요. 공기청정기도 지금 빨간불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자, 파란불이 들어오죠. 나는 남들 일할 때 쉬고 남들이 쉴 때 일하는 패턴이라 주말에 어디 놀러가서 쉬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남들과 주말 약속을 잡아본 적이 없다. 주말에 행사나 강연 이런 게 거의 주말에 다 몰려있는데 일 쉬고 가본 적이 생각이 안 날 정도다. 나이가 드니 사지 멀쩡할 때가 소중하다는 걸 안다. 틈나는 대로 따릉이를 타고 중난초한 운동을 한다.
집도 사고 빚도 다 갚았더니 내게 주어진 시간이 부족하다는 걸 알았다. 쉬는 날만큼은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예민하게 반응한다. 예민하게 반응한다는 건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극도로 불안해한다. 편의점 일이라는 게 무방비해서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은근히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혹시나 내가 불친절하게 해서 나중에 해코지를 당하지 않을까.
아, 좋다. 아, 적당히 바람이 불고 적당한 운동을 하고.
서로가 모르는 상태면 상관이 없는데 상대가 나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관찰한다면 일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려운 상황을 많이 대면한다. 계속 유튜브나 편의점 알바를 한다면 사람들이 알아보는 건 시간 문제라 더 조심스럽게 일할 수밖에 없다. 도봉구가 직장이 멀어서 그렇지 물가도 싸고 공기도 맑고 차도 안 막히고 한적하다. 도봉구 삼 년 가까이 살아보니 혼자 무언가 몰입해서 공부하기 딱 좋은 동네다. 얼마 전에 근처 씨지브이도 생기고 스타벅스도 생겼다. 스타벅스 매장이 들어온 상권은 젊은 층의 유동인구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어 주변 상권이 살아나는 게 눈에 띄게 보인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게 정답인지 모르겠다. 개그맨 신동엽이 이런 말을 했다. 인생에 정답은 없다고. 자기가 선택한 일에 책임지고 살아가면 된다고. 나이가 드니 선택에 조심스러워지고 용기도 줄어들었다. 오늘 아침에 먹었던 돼지 두루치기 남은 거랑 또 편의점에서 구매한 해물파전, 아 오징어 파전인가? 해물파전인가? 아무튼 이렇게 막걸리 한 잔을 마시면서 하루를 마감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각은 놀라지 마십시오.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아, 아쉽지만 씻고 이렇게 하루를 마감합니다. 아뿅! 지금처럼 안정적인 삶을 포기하기 싫어 변화를 두려워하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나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핑계도 많아진다. 지금도 흘러가는 시간 앞에 다양한 경험을 해도 모자랄 판에 주저만 한 나 자신이 애처롭다. 이렇게 마흔이 빠르게 지나가니 쉰살도 금방 오겠구나. 텐트 밖에 유럽을 보며 죽기 전에 전 재산을 털어서라도 스위스는 꼭 가보고 싶다. 이상 엠지였습니다.